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Visual Studio에 내장된 REPL 툴이죠. C Interactive라고 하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EPL이라는 것은 Read, Eval, Print, Loop의 약자죠. 이 앞자리 따서 REPL이라고 부르는데 어, 어떤 코드를 입력받아서 그것을 evaluation 하고 그리고 결과를 처리해서 출력하는 그러한 간단한 툴을 REPL 툴이라고 부릅니다. REPL 툴은 C 코드를 입력받아서 마치 인터프리터처럼 그 코드를 컴파일해서 어, 처리하고 실행하는 어, 그러한 툴을 말합니다. C# REPL 툴에는 standalone 프로그램으로 어, LINQPad 같은 것들이 있고 온라인상에서 C# 코드를 어, 실행해 볼 수 있는 REPL 툴도 어, 존재합니다. 오늘은 Visual Studio 이천십오부터 지원되는 내장된 REPL 툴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isual Studio에서 제공하는 REPL 기능은 크게 어, Visual Studio 안에 있는 윈도우죠. 어, C# Interactive라고 하는 윈도우와 어, csi.exe라고 하는 별도로 콘솔용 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먼저 Visual Studio 안에 있는 C# Interactive 윈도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Visual Studio 이천십구인데 어, Visual Studio 이천십오 이상부터는 어, 이 REPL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Visual Studio에서 C# Interactive 윈도우를 열기 위해서는 View 메뉴에 가서 Other Windows의 C# Interactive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간단한 코드를 실행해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 일, 이, 삼, 사 곱하기 일, 이, 삼, 사의 값이 얼마인지 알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어, 할 수 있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구아이디 같은 경우 system 구아이디의 새 구아이디 하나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치면은 어, 새 구아이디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흔히 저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 실행 도중에 어떤 값이 궁금할 때가 있어요. 계산 결과가. 예를 들어서 어, 뭐 string s에다가 어떤 문자를 넣었는데 이 문자의 어, 유티에프 인코딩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다. 그러면 인코딩 어, 이것을 여기다 넣지 말고 직접 inline으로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인코딩에 어, 유티에프 에잇의 바이트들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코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바이트들을 가지고서 이제 여기서 어떤 처리를 한다고 했을 때 이 바이트의 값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알고 싶으면 어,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되는데 어, 이것이 이제 중간에 어떤 클래스에 들어있다든지 아니면 어, 프로그램이 굉장히 커가지고 그것만 실행하기가 좀 힘들 때, 그럴 때는 어, 이렇게 interactive에 넣고 실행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고 이것을 카피해서 이쪽으로 옮겨서 실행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바이트의 값이 무엇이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바이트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어, 여기에 보면 어, sharp help를 치면은 어, help를 볼 수 있다라고 이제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이 interactive의 이제 명령인데 sharp help를 치면 어, 이런 식으로 어, 몇 가지 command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뭐 화면을 어, clear 시키고 싶, 어, clear 하려면 이런 식으로 이런 명령을 사용을 하고, 그리고 전체 이제 execution environment를 리셋하고 싶으면 어, 리셋을 sharp reset을 치면 되겠죠. 그래서 어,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변수들이 이렇게 존재하죠. S를 치면, 예를 들어서 이제 S를 치면 어, S 값이 이렇게 나, 이런 식으로 나올 텐데 어, 지금 이제 한글이 지금 어, 깨지는데 요거는 제 윈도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바이트를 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그 값들이 이런 식으로 남아있죠, 변수에. 그래서 어, 만약 근데 만약에 이제 리셋을 하면 전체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S를 치면 이제 존재하지 않는다고 나오고, 그리고 바이트 역시 이런 식으로 없다라고 나오겠죠.
어, 그리고 한 가지 팁으로 여기에 이제 코드가 많을 때 이제 하나씩 카피해서 사용하면 좀 불편하죠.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코드가 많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어, 긁어서 어, 여기서 right click을 하시면 여기서 Execute in Interactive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누르면 어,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어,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실행이 돼서 예를 들어서 S 어, 어, 이 밑에서 이제 S를 치거나 아니면 바이트를 치면 그 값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또 다른 예로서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서 예를 들어서 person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person이 있는데 어, 이 부분을 카피를 해서 뭐 간단하게 name property가 있고 print라고 하는 method가 하나 있죠. 그래서 이 person이라고 하는 어, 어, 클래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식으로 긁어서 어, 여기서 이제 execute를 하고 그리고 어, person p를 탐이라고 그럴까요? 탐을 하나 만들면 어, new person 이런 식으로 하고 탐의 name이 IntelliSense도 지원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탐리 이런 식으로 하고 어, 탐의 method를 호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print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시나리오가 저희가 간단한 어떤 프로, 어, 클래스를 만들었는데 이 클래스를 어, 간단하게 ad hoc으로 테스트 해보고 싶을 때 어, 그런 때 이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 C Interactive 콘솔 툴이죠. csi.exe라고 하는 어, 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si.exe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어, Visual Studio VS 이공일구 라고 치면 어, Developer 어, Command Prompt for VS 이공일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developer 어, command 도구죠. 그래서 요것을 어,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 씨에스아이라고 치면 이런 식으로 실행이 되죠. 그래서 컨트롤 C를 눌러서 종료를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어, 폴더로 지금 어, 이 lab 폴더로 한번 잠깐 가서 그쪽으로 이동을 해서 한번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씨에스아이 이런 식으로 씨에스아이를 사용하는 방법은 아까 Visual Studio C Interactive Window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using 어, system 닷 아이오를 사용을 하고 여기서 파일에 어떤 데이터를 간단하게 써보는 all text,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어, test 닷 텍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hello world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컨트롤 C를 눌러서 dir을 해보면 그러면 어, 여기에 어, test 닷 텍스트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쓰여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씨에스아이는 어, 스크립트를 C# 스크립트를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기능은 어, 여기 보시면 어, 제가 파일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print num csi, 어, csx라고 하는 어, 파일을 하나 만들어 놨는데 이것을 타입해 보면 뭐 간단한 이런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어, 실행하고 싶다. 스크립트 전체를. 그럴 경우에는 어, 이렇게 씨에스아이 하시고 그 스크립트의 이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아, 여기에 지금 file name이 빠졌죠. 그래서 여기에 file name을 예를 들어서 뭐 test text가 있었죠. 그래서 거기다가 append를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면 어, 이런 식으로 되고 여기에 test dot txt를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어, 값들이 일, 이, 삼, 사에서 쭉 들어가겠죠. 왜냐하면 일부터 시작해서 이제 쭉 어, 아, enum을 해서 그것을 이런 식으로 출력하는 것이니까, append 하는 것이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고 씨에스아이를 실행한 상태에서 저 파일을 load하고 싶으면 여기 help를 보시면 여기에 load가 있죠. 제일 마지막에. 그래서 sharp load를 하시면 어, sharp load를 하고 여기에 이제 파일 이름을 적어야 되는데 파일 이름이 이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이런 식으로 적어서 그러면 이제 load를 해서 실행이 된 것이고 컨트롤 C를 눌러서 빠져나와서 어, 다시 한번 결과를 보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겠죠. 지금까지 Visual Studio에 내장된 C Interactive 윈도우와 csi dot exe 콘솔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